왼쪽 도형은 어떤 도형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생긴 모양입니다. 처음 도형을 지금 시계 방향으로 이만큼 돌린 도형을 오른쪽에 그려보시오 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처음 도형을 찾아야 되겠네요. 처음 도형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뒤집기 전이기 때문에 이곳의 반대 거꾸로 찾아보려면 위쪽으로 뒤집으면 되겠네요. 자, 위쪽으로 뒤집고 그 다음에 이 도형을 우리는 다음과 같이 돌려야 하는데 보세요. 지금 시계 방향으로 이만큼 돌리는 경우, 경우는 무엇과 같을까요? 그렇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의 반바퀴 돌리는 경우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처음 도형 찾고 이것을 이 방향으로 돌려보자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주어진 모양과 같은 것을 가지고 왔어요. 자, 지금 이 모양이 있는데 어떤 도형을 아래쪽으로 뒤집어서 생긴 모양이 얘래요. 그럼 처음 도형은 아래쪽으로 뒤집기 전이라면 거꾸로 위쪽으로 뒤집어 보면 되겠죠? 아, 바로 이 모양이, 그러니까 주어진 도형과 위아래가 바뀐 요 모양이 바로 처음 도형입니다. 자, 처음 도형 찾았어요. 이것을 지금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 바퀴 돌릴게요. 반 바퀴 돌릴게요. 이렇게 돌리면 바로 이것을 우리 오른쪽에 그려 넣어주면 되겠죠? 선생님이 잘 볼 수 있게 큰 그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어때요? 이 모양 예쁘게 이곳에 여러분들이 그려주면 되겠습니다.